안녕하세요, 아거클로젯입니다. 이번 영상은 저번에 포인트 바지 영상을 생각보다 좋아해 주셔서 한 번 더 준비해 보았습니다. 첫 번째 제품은 피스오브마인드라는 브랜드의 제품입니다. 요즘에 사랑받고 있는 카고 디테일의 팬츠지만 이렇게 아웃 포켓으로 들어가 있어서 귀여운 포인트가 되면서 남들과 다른 느낌으로 입기 좋은 제품입니다. 블랙 차콜 컬러로 되어 있는데 차콜 컬러가 좀 더 눈이 갔고 사이즈는 one size로 되어 있습니다. 다음 제품은 어나더유스 제품입니다. 포인트 팬츠를 찾다가 이 사진을 보고 제품을 소개하게 되었습니다. 절개 느낌이 너무 뻔하지 않고 컬러감도 자주 입을 수 있는 컬러감이라 좋았습니다. 앞면 느낌도 좋았지만 이렇게 뒷면 느낌도 매력적인 제품이었습니다. 그리고 블랙 컬러도 이렇게 있습니다. 다음 제품은 코드입니다. 겨울 시즌에 종종 포인트로 사용하는 벨벳 소재의 포인트 팬츠입니다. 너무 과하지 않은 광택감과 전체적으로 주름진 느낌의 구겨진 디테일이 들어간 제품입니다. 그래서 입었을 때 자연스럽게 흘러내리는 핏감으로 보여지는 제품입니다. 밑단 조임끈이 있어서 조거 팬츠나 그리고 기본 형식으로 입을 수 있는 제품입니다. 다음 제품은 알렌느의 카고 팬츠입니다. 왁스 코팅이 되어서 기존 카고 팬츠와는 다른 느낌으로 실크한 분위기를 내기 좋을 만한 제품입니다. 트렌디한 핏감에 사이드에 플리츠 디테일이 되어 있고 밑단에 조절 스냅이 들어가 있는 제품입니다. 다음 제품은 선데이오프클럽의 조거 팬츠입니다. tie-dye 디테일이 들어간 제품인데 기본 조거 제품보다 포인트로 더 좋고 그린 색감도 매력적이라 골라보았습니다. 패딩이나 무난한 컬러의 겨울 자켓이 많은 겨울 시즌에 포인트 주기 좋을 만한 제품이었습니다. 다음 영상은 12월에 구매한 제품들 하울 영상입니다. 오늘도 이렇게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